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을 통해 목소리로만 만나 뵙는 시간이지만 우리 가운데 주님이 임마누엘 함께 하시고 어느 장소에 있든지 우리로 하나 되도록 사랑으로 묶고 계신다는 것을 영으로 알기에 더욱 실감나고 반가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0장 4절에서 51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에는 종의 노래라고 불리는 4개의 노래가 있는데 오늘 본문 50장 4절에서 9절이 그 가운데 세 번째 노래입니다. 음률이 따로 있지는 않지만 제가 얼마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천상의 노래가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 노래를 들을 때에 누가 생각나십니까? 이 노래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예수님이시지요. 4절에 나오는 학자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 가르침을 받는 자입니다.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라는 표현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스스로 낮추사 가르침 받는 제자의 관계에 두십니다. 예수님은 아침마다 새롭게 하나님 앞에 귀를 열고 듣고 배우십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면서도 하나님과의 사랑의 연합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 듣고 배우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늘 배우시는 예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또한 최고의 위로자, 최고의 선생님이 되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에도 가난한 자, 혼자 된 자, 배움이 적은 자, 또는 유능한 자, 높은 자 할 것 없이 누구라도 다 알아듣도록 핵심을 짚으시며 위로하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입을 여시기만 하면 죽은 자가 살아나고 문둥병자가 나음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거친 파도와 바람까지도 잠잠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어지고 놓여지고 순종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결이 얼마나 멋있으십니까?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 눈에 얼마나 아름다우셨을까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귀가 열어지고 배우셨기 때문에 귀를 막고 뒤로 물러났던 이스라엘과는 달리 거역하지도 물러나지도 않으시며 담대하게 사역하실 수 있었습니다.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인 폭력을 가하는 반대자들에게도 등을 맡기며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면서까지 십자가에서의 완전한 순종을 이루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실진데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듣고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듣고 배우기를 멈추지 않고 이 아침에도 시동의 메시지로 매일 성경하시는 우리 시흥동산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럴 때 우리는 성도로서의 영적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가 뭐래도 악한 마귀 사탄 틈을 타서 대적하려 하더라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습니다. 8절 9절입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아멘. 여기서 가까이 있다라는 풀이에 카롭이라는 원어를 살펴보면 공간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다 해석될 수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공간적으로는 여호와께서 종의 곁에서 지켜주실 것이고, 시간적으로는 곧 개입하셔서 종의 손을 들어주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언어로 풀자면 지금 우리 아빠 내 옆에 있어. 봤지? 우리 아빠 곧 올 거야. 너 죽었어. 이런 의미겠지요. 이런 영적 충만감은 특별히 로마서 8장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많이 도전받게 됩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서 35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이런 영적 당당함이 있기에 구름같이 허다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순교할 수 있었고 포기할 수 있었고 오래 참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영적 당당함으로 우리 또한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51장 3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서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아멘. 시흥이, 능곡이, 시흥동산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공동체가, 우리 직장이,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심령이 어떠한 모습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께 듣고 배우려 할 때에 학자의 귀와 학자의 혀를 허락하여 주시사 그곳으로 반드시 에덴 같게 하시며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반드시 주님께 붙잡힌 우리를 통해 순종하는 나 하나로 시작하여 그 가운데 기뻐함이, 즐거워함이, 감사함이, 창화하는 소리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순종하는 그 한 명이 지금 이 시간 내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나 혼자가 아닌 우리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위로로 힘을 얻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귀를 열어 주님을 향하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사 오늘도 어김없이 격려하시며 위로하시며 생명의 말씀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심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께 배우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주님과 같이 학자의 귀와 학자의 혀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의 회복과 위로를 흘려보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꿈이, 회복이 오늘 하루만큼 성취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하나님 넘치는 은혜로 부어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힘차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